안녕하세요, 순백설탕입니다. 지난번 지방이 마카롱 잘 보셨나요? 저희는 달걀 대란 때문에 만들어 본 건데 생각보다 달걀 알러지가 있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달걀 없는 레시피 시즌 투, 투, 투! 달걀 없는 푸딩을 만들어 볼 거예요. 주로 푸딩은 달걀의 응고력으로 만들어지는 디저트인데요. 오늘은 달걀 없이 맛있는 캐러멜 푸딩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럼 재료를 소개해 볼까요? 먼저 푸딩 재료인 우유, 생크림, 설탕, 바닐라 extract과 한천 가루를 준비해주세요. 달콤한 카라멜 재료인 설탕과 물 준비해주세요. 오늘 푸딩을 만들 때 이 실리콘 틀을 사용할 건데요. 저는 인터넷에서 구매했고 모두가 다 있는 그곳에서도 쉽게 구매하실 수 있답니다. 먼저 달콤한 캐러멜 시럽을 만들어 볼게요. 냄비에 설탕을 넣어주시고요. 물도 넣어주세요. 냄비를 가스레인지에 얹고 불을 켜주세요. 캐러멜 시럽이 갈색이 될 때까지 약불로 끓여줄 거예요. 이렇게 시럽이 갈색이 되면 실리콘 틀에 부어서 준비해주세요. 자, 이제 카라멜이 굳는 사이에 냄비에 푸딩 재료를 넣고 끓여줄 거예요. 먼저 한천 분말 넣어주시고요. 바닐라 익스트랙, 설탕, 그리고 생크림도 넣어주세요. 마지막으로 우유! 한천 가루가 잘 녹을 수 있게 거품기로 섞어줄게요. 이제 냄비를 올리고 불을 켜주세요. 불은 중약불 정도로.
보글보글 끓어오르면 이제 불을 꺼주시고요. 위쪽에 뜬 거품은 키친타올로 제거를 할게요. 이제 이 푸딩 반죽을 미리 만들어둔 카라멜 위로 부어줄게요. 자, 이렇게 완성된 푸딩 세 개는 냉장고에서 삼십 분간 굳혀주세요. 자, 이제 삼십 분간 냉장고에 굳혀졌던 푸딩을 꺼내왔는데요. 실리콘 틀에 담긴 푸딩을 접시 아래 놓고 그대로 뒤집어주세요. 짠! 자, 이렇게 완성한 예쁜 푸딩을 한번 먹어볼게요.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완전 맛있어. 자, 이렇게 맛있는 푸딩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달걀이 없어도 정말 부드럽고 맛있었답니다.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순백설탕 구독하기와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